안녕하세요. 오늘 노은솔님 모시고 남자 관리 티어 리스트 한번 이야기해볼까 하는데 다 아시겠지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인어공주? 유튜브계의 인어공주.
아, 머메이드?
야, 네.
<laughs>
<laughs> 노은솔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이 티어 리스트를 준비하는데 이거를 같이 할 게스트가 없을까 정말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은솔님이 털털하고 남자인 친구들도 많으시고 성격이 호탕하시잖아요. 그래서 이거 같이 한번 이야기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해서 요청을 드렸는데 또 이렇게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그러면은 친오빠가 또 <laughs> 계신다고 촬영하기 전에 친오빠 얘기를 많이 했어. 친오빠로 미루어 보아 남자 이런 관리는 필수로 해야 된다. 이거에 대해서 또 일가견이 있으시니까
맞아요, 맞아요. 아니, 한번 list up을 보내주셨는데 이게 우리 오빠한테 다 해당이 되는. 그래가지고 정말 너무 잘할 수 있다.
바로 들어가도 될까요?
네네네.
손톱 발톱부터 갈게요. S부터 D링크가 있는데 이거는 차은우가 와도 안 된다 하는 거는 정말 중요한 거는 S. 요 정도는 그래도 봐줄 수 있다, 귀엽네 하는 건 D. 요런 순서대로 봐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 손톱 발톱 어디에 들어가면 될까요?
아, 일단 B!
일단은 B?
네.
손톱 막 여기 졸라 길어가지고 이것도 B?
손톱에서 막 똥냄새 나는 거 아니에요? 똥꼬 못 닦아가지고?
저는 경험담으로 미뤄보아 발톱에서 이상한 냄새가 가끔 나더라고요.
아, 진짜요?
그리고 테스토스테론 때문인가?
완전 테토남이시구나. 확실히 털이 수북하시니까 테토남의 기본.
아니 그거는 관련 없는 것 같고, 이 발톱을 제때 안 깎으면 발톱에서 똥냄새 나더라고요.
아, 저는 그런 경험이 없어서 모르죠.
인정?
<laughs> 근데 약간 진짜 여름 돼서 샌들 패션이 진짜 많잖아요. 그 꼭 관리를 안 하면 거기 살짝 이렇게 낑겨 있어요. 그 남성분들.
그거 쉽지 않지.
그래서 손톱은 뭔가 생활할 때 불편하니까 그렇게까지 관리 안 하는 사람 본 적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제모 안 하는 남자는 진짜 많거든요.
제 개치로는 B에 랭크해야 되지 않나.
네. 제모를. 이 제모가 제가 이게 여기 요즘 인중제모 받거든요?
A로 올려주세요.
제 나이 때 되면은 이게 인중제모 안 받잖아요. 거뭇거뭇해요 여기가. 그래서 그 인중제모 받으면서 좀 여드름도 안 나더라고. 제모가 생각보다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못 느끼는데 중요하다.
맞아요. 그냥 박박 미는 사람들도 진짜 많은데 제발 좀 그러지 말라고 저도 친구들한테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게 여자에 해당하면 더 중요하지 않아요, 제모가?
그죠?
겨드랑이 이런 거.
그래서 저는 오늘 이거 입는다고 밀고 오고 평소에 못 미는데
잠깐 타임. 미는 거야, 레이저 제모하는 거야, 아니면 왁싱을 하는 거야, 뭘 하는 거예요?
저는 그냥 밀긴 해요. 그렇게 많은 편 아니에요.
그 제가 좀 더러운 얘기 좀 해도 돼요?
아, 전 계속했는데요, 뭘. 네.
여기 제가 꼭지에 털이 좀 있어가지고 가끔 양양 같은 데 가면 남자들이 물에 들어갔다 하면 해파리들이 있어요.
네. 아.
그래서 제가 이걸 맨날 밀고 갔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이게 강도가 세지다 보니까 얇은 면 티셔츠를 뚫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제모를 하기 시작한 거야. 여기 제모를 하면서 겨드랑이 하면서 얼굴 하면서 밑에까지 싹
되게 테토남이시네요, 진짜? 얼마나 테스토스테론이 풍부하면 꼭지가 될 정도로 이게 아예 뭐.
뚫고 나와가지고. 근데 이제 제모하니까 좋은 게 되게 많고요. 저는 S링크로 넣고 싶은데 B용도 그렇고 A도 충분하다. 그 다음에 뭘로 갈까요?
좀 라이트한 거 가시죠, 라이트한 거.
라이트한 거? 모공 관리?
네.
근데 피부 되게 좋으시네. 애긴데요?
감사합니다.
<laughs> 관리를 많이 하세요, 평상시에?
관리는 진짜 많이 하는데 모공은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사람이 이제 연인 관계가 됐을 때 모공까지 보게 되잖아요.
아, 그쵸. 모공까지 사랑하지. 넓어도.
제가 그걸 본 경험이 아무래도 오빠의 경험에 미루어서 영준이를 비례했을 때 이제 가족이니까 좀 자주 보니까 모공이 넓으면 조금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영준 씨의 모공 그러면 어디 관리로 갈까요? C?
그래도 C 모공은 좀 진짜 라이트한 것 같아요.
C? 아, 그 다음에 뭐 꼭두티?
아, 이거 자꾸 저희 오빠를 디스해서. 근데 뭐 가족이니까 저만 디스할 수 있으니까 애칭으로 부를게요. 저희 애칭이 쭈니쭈니거든요.
쭈니쭈니.
우리 쭈니쭈니가 또 100kg를 넘어가시는 거구의 남성이세요. 그래서 항상 이제 엄청 신경 써요, 저 꼭지를.
이게 자칫 잘못하면 여유증 돼가지고 나와버리니까.
이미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신데 근데 저는 붙인 사람 더 많이 본 것 같아요.
이미 나오구나.
이게 꼭두티가 되면 뭔가 거기만 시선이 가버리니까 제2의 눈과 마주치는 거니까 이 패션도 잘 안 보이고 계속 신경이 쓰여요.
맞아. 야,
하루 종일 데이트를 하는데.
중요한데? 그럼 이거 어디에 넣어야 될까요? 상황극을 제가 드릴게요. 선생님 누구 좋아하세요?
저 투바투 연주님.
연준님이 티셔츠 쫙 달라붙는 거 입고 나왔는데 살짝 꼭티.
근데 너무 괜찮으세요. <laughs> 제모도 안 할 수도 있고 손톱, 발톱? 뭐 제가 그냥 잘라드리면 되고.
그럼 만약에 쭈니쭈니님이 꼭두티.
S로 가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그럼 적정선 A?
선생님, 네.
그 다음에 눈썹 정리? 이거는 보통 남자들이 거의 안 하는데 여자친구가 해주는 거 아니면.
제가 그래서 너무 짜증나가지고 오빠 눈썹 문신을 제가 박아버렸거든요.
그래서 눈썹 정리는 그러면 중요하다?
저는 B 정도는 된다고 생각해요.
B? 아, 그러니까 문신을 하거나 깔끔한 게 좋다?
그게 되게 인상에 엄청 큰 차이를 주는 것 같아요, 눈썹이 저는.
T존?
네. 사람이 대화를 할 때 가장 먼저 보는 데가 전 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맞아.
그러면 눈이 딱 눈과 눈을 보는데 바로 보이는 게 눈썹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맨 처음 시선에서 첫인상이 3초로 결정된다는데 그 눈썹이 빡 거슬릴 때가 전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저는 이제 타고난 송승헌.
멋있으세요.
그 다음에 헤어. 신경 많이 쓰시잖아요.
<laughs> 오늘도 샵을 들고 왔는데.
그리고 머릿결도 엄청 좋으시다. 이렇게 탈색을 하는데도.
네, 맞아요.
헤어 좀 중요하게 들어가야 될까요? 최초로 S?
남자는 머리빠라는 말이.
인정.
그래서 저는 헤어는 무조건 S. 그리고 제일 쉽잖아요. 그냥 미용실 가면 되는 거고.
여름에 사실 지금 저도 그렇고 은솔님도 그렇고 이 상태에서 그냥 뭐 기본적인 머리였으면은 잘 안 어울리지 않았을까? 스타일링이랑?
맞아요, 맞아요.
아이돌들이 맨날 염색하고 맨날 핑크 머리하고 이런 이유가 있잖아요, 다.
그리고 사람이 달라 보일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이고 쉬운 방법, 바로 즉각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건 헤어다.
패션 바로 이어서 해볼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패션! 모나미?
아, 저는 근데 연주님은 모남이 잘 어울리거든요. 근데 쭈니쭈니는 모남이 진짜 화내요.
아, 잠깐만. 그러면은 이게 운동이나 뭐 체형 관리가 먼저 우선이 돼야 된다? <laughs> 헤어나?
아, 근데 패션도 완성이 이게 페이스랑 헤어라고 <laughs> 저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그치. 내 몸에 붙어있는 거를 먼저 관리를 하고 나서 걸치는 거를 관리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건 맞아요. 와, 진짜 말을 너무 잘 정리해 주셨던 게 이게 패션 유튜버로서 저희가 처음에는 옷에 관심이 있어서 시작한 업이지만 이 옷에 태가 나려면 내가 태가 나야 돼서 사람들한테 셀링을 하려면 내가 머리를 바꾸고 내가 관리를 하게 돼서 오빠도 이제 초창기 때는 지금이랑 <laughs> 그런 것처럼 저도 많이 뭔가 다르단 말이에요, 느낌이.
맞아. 다르지. 발전을 해가요. 그럼 패션은 A로 들어가야겠네. 운동.
운동.
운동 S?
체대잖아요, 또.
이게 너무 욕먹을 발언인데
아니야. 나는 체대로서 할 수 있는 말이 있다고 생각해요.
저의 개인적인 그런 게 있는데 전 중학교 3학년 때까지 모든 남성들이 복근이 있는 줄 알았어요.
아, 주변에 다 있으니까?
네, 이렇게 벗고 운동을 하다 보니 용준이는 소통을 안 하고 그러니까 별로 안 보니까 그러니까 뭔가 그거에 비롯돼서 대학교에 딱 입학을 했는데
오빠가 없잖아요. 배도 나오고 인품 쌓고 막 이러는.
맞아, 인품이 되게 좋아요. 인품이 되게 좋아가지고 약간 놀랐던 기억이 되게 생생하거든요. <laughs> 그리고 저도 살이 조금 뺐단 말이에요. 저도 10kg를 뺀 거예요, 이게. 원래 80kg까지 나갔었거든요.
80kg?
네.
80kg면 우리 오 팀장보다 많이 나가는 건데? <laughs>
사람이 그럴 수도 있어. 70까지 빼고 유튜브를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나마 맞는 옷을 리뷰를 할 수 있었고, 그리고 여성 옷 같은 경우는 OS 사이즈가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여성으로 비교하기엔 또 그렇긴 하지만 이게 사이즈가 한국 사이즈가 점점 작아지는 느낌을 저도 계속 받거든요.
우리가 커지는 게 아닐까?
Be quiet.
<laughs>
그래서 그냥 자신의 태를 좀 예쁘게 하면 면 하나 걸쳐도 예쁘니까.
그럼 S? 패션이 A니까?
근데 말이 너무 길었죠?
네.
네.
그러면 태닝은? 여자들은 또 화이트 태닝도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무조건 스킨 톤을 가져가 주는 게 이것도 사실 패션의 일부분이라 생각해요.
저는 태닝을 했을 때 남자분들은 보통 이제 다크해지는 태닝을 많이 하시잖아요. 전 개인주의예요.
뽀얀 거 좋아하는구나 또. 아 진짜 애견남 좋아한다고 아까 전에 그거 했거든.
아, 그런 얘기.
아.
근데 이거는 체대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체대는 좀 어두운 친구들 많이.
네, 맞아요.
그 타임 피부톤 우유 빛깔이야. 근데 갑자기 막 바다 놀러 가자 그랬어. 근데 갑자기 아 자기야 나 타는 거 좀 싫은데 막 이래. 막 수영장 가자 그랬는데 아 자기야 나 그냥 여기 있을게. 파라솔 아래 있을게. 나 타는 거 싫어.
퍼킹 쉣!
<laughs> 그래도 우유 빛깔 좋죠?
아니요, 브로큰.
<laughs>
그리고 체대 애들이 졸업하면 보통은 이제 보디빌더나 트레이너를 많이 하다 보니까 몸이 좋아 보이려면 사실 태닝을 하는 게 좋긴 해서 B.
맞아. B 정도? 아, 등드름?
아, 요거 손 쭈니쭈니랑도 이제 관련이 엄청 깊으셔가지고 이게 근데 만약에 안 보이는 상태로 연애를 시작을 했어.
C? 안 보이잖아. 아, 안 될 것 같아 나.
저는 이제 매일 등드름을 제가 오빠 발라주거든요, 등에. 토리든 크림이랑 막 이렇게 간접 광고 아니고요, 제가.
그럼 진짜 괜찮아져요?
네, 그 페이스에 바르는 제품들을 제가 등에 발라주는데 환공포증이 일어날 것 같아요.
<laughs> 아, 등드름 관리 무조건. 그러면 A 랭크?
사귈 거면, 연애를 하고 싶다면.
가질 확률이 없다면은 I don't care.
예.
연준.
근데 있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럼 C나 B 넣어야겠다. 있어도 괜찮다 정도면
근데 그 등드름의 수치가 어느 정도일까요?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해요. 저도 있어요, 한두 개는.
10개 이상 20개 미만.
크기는? 크기는 얼마나요?
아, 이런 느낌. 아, 등드름 있는 여자를 제가 못 만나봐가지고
아! 근데 여성분이라고 잠깐만 face off 해보고 와, 여자 같이 걸스 토크 해요.
벌써 나 비키니 입어야 되는데 이거 지금 말 안 된다.
아, 내가 근데 이번 진짜 괜찮은 남자 만났는데 이번에 가평 한번 갈래? 가평 가는데.
야, 너 등 사수해. 너 등 안 되겠다. 너 등이 지금 뭔가 많이 묻어있다.
<laughs> 아니, 너무 씨 바닥에 뒹굴고 왔어? 난리 아, 뭐 쓰레기상이야.
A 가자.
네.
A. 여름에는 A다.
네.
수분 관리.
너무 중요하죠.
S. 노화 직결.
이거는 조금 중요하다라는 느낌도 있지만 가장 기초적인 것 때문에 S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무조건 해야 되는 거.
무조건. 그리고 가장 쉽다. 여기 나온 것 중에 사실 제일 쉬워요. 그냥 올리브영에서 제일 진정 케어 있는 수분크림 하나 주세요 하면 얼마 안 해요.
맞아.
그냥 수분크림 좋은 거 사가지고 얼굴 치덕치덕 바르고.
나중에 후회한다? 이게 40, 50 되면은 뭐야 40살이야? 이런 사람들이 있고 40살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 후자가 되려면 관리를 해줘야 된다. 그 자외선 차단도 S겠네.
그것은 사실 제가 선크림을 잘 안 발라가지고.
진짜로? 왜?
저 그 끈덕진 느낌 너무 싫어해서 그냥 안 나가요.
중요하잖아 근데. 젊어서 그래? 30 대박. 그러니까 그 욕구가 불편함을 이기면은 하게 되는 것 같아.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저것도 제일 쉬운 포인트니까 S에 넣는 게 좋지 않을까.
S에. 난 딱 얼굴만 해. 근데 목까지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
목주름 생겨요.
그러니까 목주름 생기니까 얼굴이랑 딱 여기만. 네.
에이.
마지막 더블 체크 한번 해볼까요?
네.
S. 이게 다 몸에 관련된 거다.
근데 진짜 되게 간단하고 효과를 크게 보는 것들이라서 이건 무조건 S인 것 같아요. 하루빨리 시작해라.
하루빨리 지금 당장 시작해라. 그 다음에 A. 요거는 저는 하면 좋지만 안 해도 뭐 그냥 괜찮은데 권장한다 해라. 요 정도.
근데 저렇게 놓으니까 다 너무 빡세서 패션 B로 내려가야 돼. 그러니까 저게 다 완성이 돼야지 패션이 완성이 돼요.
빛을 발해.
그러니까 모든 게 갖춰져야 그 태가 나는 것 같아요.
그 다음 B. 여기는 약간 좀 위생관리가 많이 들어가 있네요. 태닝이란 시술이 약간 옵션인 느낌이 있는데요.
맞아요. 이게 또 취향도 있고 저 S급인 것들을 기본적으로 관리하면 남성분들은 사실 저희처럼 막 카메라에 비춰지는 사람 아니면 그렇게까지 강요를 할 필요는 없어요.
맞아.
부작용도 있고.
그러면 C에 돼 있는 거, 모공 관리, 땀 냄새, 속눈썹 D로 내려도 되겠다.
속눈썹 뒤로 바로.
D에 있는 거는 사실 개기름 속눈썹은 안 되면 그냥 뭐 상관 안 한다는데 C는 안 되면 그래도 좀 신경 쓰이는 정도인 것 같아. 태닝 또 내려야 되나?
근데 저희가 계속 토론하면서 느낀 건데 태닝이랑 시술은 진짜 옵션이라서 두 개 다 뒤로 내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자기의 선택.
또 위에는 필수.
많이 필수.
C까지는 나는 필수인 것 같아.
야, 쭈니쭈니.
쭈니쭈니 어디까지 가능해요?
뭐 하는 게 없는데요?
<laughs> 아니야, 등드름도 관리해주시고.
이거 제가 하는 거잖아요. 눈썹도, 옷도, 얼굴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내가 다 해주고 있는데!
쭈니쭈니 인생 괜찮은데? <laughs> 아, 쭈니쭈니 인생 괜찮은데 진짜?
<laughs>
그래서 여동생이나 누나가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 경각심을 주고 딱 해주니까 관리한단 말이야 남자들이. 오늘 이렇게 여름 이 필수 관리 같은 거 티어 리스트 하면서 어떤 기분이 들으셨나요?
이 정도? 저 약간 흘러가는 대로 살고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상형도 저희가 사담 토크를 아까 했었거든요.
맞아.
근데 그때 여쭤볼 때 그냥 뭐 키도 크고 그냥 인성이 좋고 약간 이런 좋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넘겼는데 B까지는 하시는 분들이 좋겠어요.
<laughs>
근데 생각보다 제 이상형을 확립하기에 되게 좋았던 콘텐츠지 않았나.
근데 만약에 내가 좀 호감 있는 사람이 A까지 관리가 안 됐다. 감당 가능해요?
까는 퍼킹 쉣!
근데 사랑한다.
사랑은 D까지 다 가능해요.
뭐가 없어.
심어줘야죠, 제 돈으로. 저희 열심히 벌잖아요.
근데 전체가 없어.
그럼 다 심어야죠, 그럼 뭐.
마인드 너무 좋다.
저희는 부모님한테 이렇게 배웠거든요. 저희가 많이 벌어서 사랑하는 사람한테 많이 해줘야 된다.
야!
감사합니다.
뭘요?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실까요? <laughs> 이제 마무리하면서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실까요 혹시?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지금까지 저는 너무 정제되지 않았던 모습이었는데 원래 그게 본 모습이 아니라 이게 저희 본 모습이고 조금 더 이런 모습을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유튜브 가서 많이 눌러주시고.
오빠도 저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네, 안녕!
안녕하세요. 내가 태닝을 반박불가 우리나라 1등 이비자 태닝에서 하고 있는데 이비자 압구정점이랑 성수점을 운영하는 대표님이 광고 한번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광고비 막 받고 막 뭐 이게 애매할 것 같아가지고 패션 품목도 아니고, 근데 구독자들에게 혜택이 돌아갈 수 있다면은 한번 소개는 해보겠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연예인들이 압구정점 굉장히 많이 가는데 최대 할인율이 40%거든요. 네이버 예약할 때 거기다가 FIT라고 적으면은 내 구독자 한정 40% 할인율로 태닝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하시더라고. 나는 성수점만 다니긴 하는데 압구정점이랑 성수점 왔다 갔다 해도 된다라고 하니까 태닝 생각이 있었던 사람들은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여름에는 항상 태닝을 하는 편이어가지고 이 여름 스타일링 할 때도 괜찮기는 하거든요. 집 근처에 있는 사람 갈 사람들만 가시라고. 예.